저는 한국보건사회연구원에서 보건복지 정보 그리고 데이터에 관한 연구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보건복지 데이터라는 거는 정책 기반, 근거 기반의 매우 중요한 데이터로서 작용을 하고 있는데, 이러한 연구들을 어떻게 관리하고 또 개방하고 활용할 수 있는지 그런 체계들을 정립하고 그런 연구를 수행했습니다. 보건복지부에서 진행하고 있는 보편적 복지 서비스를 제공할 수 있는 차세대 사회보장정보 시스템에서 어떻게 하면 국민들이 알기 쉬운 정보를 얻을 수 있고 또 서비스를 제대로 찾을 수 있는지 그런 거에 관한 연구를 저희가 진행을 하게 됐습니다. 이러한 정책 연구들이 모든 국민에게 실질적으로 혜택이 되는 점에서 많은 기여를 했다고 생각이 됩니다. 정보하고 데이터에 관해서 연구를 하긴 하지만 이러한 정보 기술이나 정책에 방점을 두는 게 아니라 항상 사람을 방점으로 두고 있습니다. 과연 일반 국민들이 어떠한 혜택을 받을 수 있을지, 그리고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을지 그쪽에 항상 관심을 두고 그런 연구를 수행하겠다는 다짐을 해봅니다. 이번에는 운 좋게 제가 이 상을 받았습니다만 사실은 어, 제 개인이 받았다기보다는 저희 보건사회연구원, 그리고 여기 다른 모든 기관들 박사님들, 그리고 또 행정실, 또 연조실, 이런 많은 분들의 노고가 있어서 제가 이 상을 받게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래서 모든 분들께 다시 한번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저는 연구원에서 농가 경영안정 관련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특히 그 직불제에 대한 연구를 수행했는데요. 최근에 농업 부분의 중요한 정책인 그 공익 직불제로의 전환에서 연구 책임자 역할을 했었습니다. 기존의 직불제가 쌀 농업에 지나치게 편중되어 있고 또 대규모 농가 중심으로 되어 있어서 이런 부분들에 대한 문제가 있다고 제기가 됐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이제 논밭 간의 형평성을 확보하고 소농이랄지 또 소규모 농가들에게도 이제 지원이 확대될 수 있도록 해서 농가들에게 좋은 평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업의 그 공익적 역할이 대단히 중요한데 그런 역할들을 또 할 수 있도록 견인하는 역할을 했다고 생각합니다. 제가 한 역할에 비해서 큰 상을 받은 것 같은데요. 감사드리고요. 저와 같이 연구했던 연구진들에게 감사를 드립니다. 아직도 그렇지만 농업 부분에는 이제 농가 소득 향상이랄지 농가의 경영 안정이랄지 이런 부분이 아직 숙제들이 많이 남아 있거든요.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 더 열심히 연구하도록 하겠습니다. 조금 더 살맛나는 농촌 농업이 돼야 될 것 같습니다. 그런 부분에 대해서 조금 더 관심을 갖고 열심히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유아교육 정책 그리고 보육 정책과 관련된 연구들을 진행해 왔습니다. 이번에 뭐 수상과 관련해서는 유아교육 교육력 제고에서는 유치원의 통학버스 운영 매뉴얼을 처음으로 개발을 해서 전국의 이제 교육청과 유치원에 배포를 해서 아동의 안전이라든지 이런 측면에서 잘 활용할 수 있도록 같이 이제 공유했다는 점이 어 이제 보람이라고 할 수 있을 것이고, 입학 관리 시스템에 대한 개선안을 제안한 부분도 있었고, 그리고 유치원의 설립과 폐쇄와 관련된 제도들이 개선돼야 될 부분들이 있었는데 실용적인 매뉴얼들을 제안했다는 것에서 보람을 느낍니다. 보육 정책과 관련해서는 보육의 질이 중요한데 교사의 그 근무 환경을 개선할 수 있도록 지원 체계를 개편함으로써 어, 보육의 질을 높인 부분에서 좀 보람이 있었다고 생각합니다. 이렇게 큰 상을 주셔서 일단 너무 감사하지만 무거운 마음, 책임감이 들기도 합니다. 그리고 앞으로도 이제 보육 정책, 유아교육 정책을 위해서 열심히 할 생각이고 부모들에게 도움이 될 수 있는 그런 보육 정책을 펴는 데 노력하겠습니다. <laughs> 제가 이제 일하는 곳이 육아정책연구소입니다. 육아정책연구소가 영유아들의 그 보육과 복지 그리고 교육과 관련된 여러 정책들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이제 있어서 연구하고 있는 기관인데, 그 가치가 조금 더 인정이 된다면 독립기관으로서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기회가 있었으면 합니다.
저는 어, 연구를 하는 사람 연구자는 아니고요. 경제인문사회연구회에 소속된 직원인데요. 연구회가 하는 일이 그 연구진들이 좀 연구를 잘할 수 있도록 조금 서포트하는 역할이 큰 몫을 하는데, 제가 지난 한 이삼 년간 정부의 적극행정이라는 어떤 정부 정책을 저희 연구 현장에 적극 연구라는 개념으로 좀 확산할 수 있도록 기반을 조성하는 노력들을 좀 했고요.
그리고 이제 연구를 조금 더 잘할 수 있도록 행정적으로 좀 제도 개선하는 일들을 좀 해왔습니다. 정부 정책을 현장과는 달라서 거부감이 있을 수는 있는데 그런 부분들을 잘 확산할 수 있도록 하는 업무들을 하고 있고요. 거부감이 점점점 줄어들고 그 일을 조금 연구 현장에 가깝게 가져갈 수 있는 그런 부분에서 조금 보람과 긍지가 있습니다. 여기서 하는 일이 제가 혼자서 이제 할 수 있는 일들은 아니거든요. 동료들과 함께 수상을 했던 거라서 대표적인 성격으로 받았다고 생각하고 너무 감사드리고요. 저희 출연연이라는 기능이 저희 이제 국가의 여러 어려운 점이 막 나타나게 되면 그거를 해결하고자 하는 해결사 역할들을 하고 있거든요. 국가정책, 그 나아가서는 이제 국민의 직접적인 복지라든지 경제, 사회 이제 환경의 변화를 주기 때문에 그런 부분을 좀 더 잘할 수 있도록 좀 지원하는 역할을 충실히 하고자 합니다. 마음가짐을 다시 한번 다잡고 우리나라가 국가사회적으로 발전할 수 있도록 하는데 한 몫을 하고 싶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가져봅니다.